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요즘 물가도 많이 오르고 생활하는 게 더 버거워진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정부에서 우리를 위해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라는 걸 준비했는데 아직 이걸 잘 모르시거나 신청하는 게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쿠폰이 뭔지, 누가 받을 수 있고 어떻게 신청하는지, 그리고 우리한테 가장 잘 맞는 방법은 무엇인지까지 아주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리려고 해요. 특히 내가 정말 받을 수 있을까 하고 고민하셨던 분들, 인터넷이 어려워서 못하겠다 하셨던 분들도 끝까지 보시면 어떻게 하면 부담 없이 신청할 수 있는지 감이 잡히실 겁니다. 더 중요한 건 이 혜택을 모르고 지나치면 손해가 너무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꼭 가족분들과 함께 이 영상 보시고 이거 나도 신청해야겠다 하시면서 바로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아마 내가 이런 걸 받을 자격이 될까 하며 망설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럴 필요 전혀 없답니다. 우리 모두가 누릴 수 있는 당연한 권리니까요. 자, 그럼 이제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살펴보면서 어떻게 하면 우리 모두가 이 혜택을 챙길 수 있을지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이제 민생회복 소비쿠폰 누가 받을 수 있는지부터 차근차근 알아볼게요. 먼저 기본 조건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께 우선 지원이 되고 있어요. 육십오 세 이상이시면 대부분 해당되니 내가 받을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은 크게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나이만으로 다 받는 건 아니고 신청 조건과 절차도 잘 알아야 해요. 가장 중요한 신청 방식 중 하나가 바로 출생연도 끝자리별 요일제입니다. 예를 들면 생년월일 끝자리가 일이나 육이면 월요일, 이나 칠이면 화요일, 삼이나 팔이면 수요일 이런 식으로 정해진 날에 신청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신청자가 몰려 시스템이 터지는 걸 막을 수 있어서 좀 더 원활하게 신청할 수 있답니다. 첫 주는 요일제를 꼭 지켜야 하지만 그 이후부터는 아무 요일에나 신청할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내 출생연도 끝자리가 몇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을 확인해 보시면 금방 알 수 있어요. 필요하면 가족분들께 도움을 요청하셔도 좋아요. 그리고 한 가지 꼭 기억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출생신고가 늦어 행정에 등록이 안 된 경우는 처음에 지원 대상에서 빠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손주나 자녀가 출생신고를 늦게 해서 주민등록에 아직 등록이 안 돼 있다면 그 가정은 바로 쿠폰 혜택을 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에서는 구월 십일까지 출생신고를 마치면 소급해서 지원금을 받을 수 있게 해놓았으니 출생신고가 늦은 분들은 꼭 빠르게 마무리하셔야 합니다. 또 해외에 오래 있다가 최근에 귀국해서 주민등록을 다시 한 분들도 이번 소비쿠폰 신청 대상에 포함됩니다. 다만 귀국 후 주민등록이 정상적으로 되어 있어야 하고 기초생활수급자 등 자격 조건도 맞아야 해요. 해당되는 분들은 주민센터에 꼭 문의해 신청 절차를 확인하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기초생활수급자 분들도 이번 소비쿠폰 대상자에 포함되어 다만 수급 자격이 바뀌거나 갱신을 못해 누락되는 경우가 있으니 복지 담당자와 상담해서 현재 상태가 반영됐는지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최근 이사를 하거나 주소를 바꾸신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수도권에서 비수도권으로 이사한 분은 추가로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데 주소가 정확히 등록돼 있지 않으면 혜택이 빠질 수 있으니까요. 주민등록 주소가 실제 거주지와 일치하는지 꼭 한번 확인하세요. 이번에는 소비 쿠폰을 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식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우리 시니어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부분이기도 하니까요. 먼저 이번 쿠폰은 크게 세 가지 형태로 받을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포인트, 지역화폐, 그리고 선불카드 이렇게 세 가지예요. 첫 번째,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포인트로 받는 방법입니다. 이건 평소에 쓰시던 카드의 쿠폰 금액만큼 포인트를 충전해 주는 거예요. 장점은 평소 쓰던 카드로 결제할 때 자동으로 할인처럼 적용되니까 따로 신경 쓸 필요 없이 편하게 쓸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전국 어디서나 카드가 되는 곳이면 다 사용할 수 있어서 이동이 많거나 멀리 떨어진 곳에서도 문제없어요. 하지만 카드 사용액에서 차감되는 방식이니 카드 결제할 때만 쓸 수 있고 현금으로 받을 수는 없답니다. 두 번째, 지역화폐입니다. 지역화폐는 각 지역에서만 쓸 수 있는 카드나 앱 형태의 화폐예요. 지역 상점이나 동네 시장에서 많이 사용할 수 있어서 우리 시니어분들이 자주 가는 곳에서 사용하기 좋아요. 특히 서울사랑상품권 같은 경우는 동네 가게뿐 아니라 배달 앱이나 온라인 쇼핑 일부에서도 쓸 수 있어서 활용도가 꽤 높습니다.
다만 다른 지역에서는 사용이 안 되고 지역화폐를 받은 후에는 주소지 변경 시 재발급이 어려울 수 있다는 점은 주의해야 합니다. 또 스마트폰 앱으로 관리하는 경우가 많아서 스마트폰 사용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다소 불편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선불카드입니다. 선불카드는 미리 금액이 충전된 카드로 현금처럼 쓸 수 있지만 유효기간이 정해져 있어요. 사용법이 카드와 비슷해서 이해하기 쉽고 스마트폰이나 앱 사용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선불카드의 경우 일부 가맹점에서만 쓸 수 있는 제한이 있을 수 있고 분실 시 재발급이 어려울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보면 각각 장단점이 있으니 우리 시니어분들의 생활 패턴이나 상황에 따라 잘 선택하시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 평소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를 잘 사용하고 주로 큰 마트나 병원, 전국 어디서나 쓰실 분들은 카드 포인트형이 가장 편리합니다. 반면 동네 시장이나 골목가게, 지역 상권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지역화폐를 선택하시면 지역 경제에도 도움이 되고 주변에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우신 분이나 평소 카드 사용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선불카드를 받아서 사용하는 게 가장 부담이 적고 쉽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혜택을 꼭 놓치지 않고 챙기기 위해서는 내 생활과 잘 맞는 방식을 선택하는 게 우선이라는 점이에요. 그리고 가족이나 주변 분들과 함께 상의해서 더 편하고 안전한 방법으로 신청하는 걸 추천합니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카드포인트, 지역화폐, 선불카드 이렇게 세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 우리 각자의 생활 환경이나 습관에 따라 잘 맞는 방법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상황별로 어떤 방식이 가장 편하고 좋은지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먼저 곧 이사 계획이 있는 분들, 이사를 앞두고 계시다면 꼭 이 부분을 주의하세요. 지역화폐는 기본적으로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 이번에 비수도권에서 수도권으로 이사를 하거나 반대로 수도권에서 다른 지역으로 옮기신다면 지역화폐를 받았다가 제대로 쓰지 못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지역화폐는 주소 변경 시 다시 발급받기가 까다롭고 기존에 받은 카드를 새 주소지로 옮기기가 어렵거든요. 반면 카드 포인트 방식은 전국 어디서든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이사할 예정이신 분들은 카드 포인트로 받는 게 훨씬 편리합니다. 포인트가 자동으로 카드에 쌓이니까 주소지와 상관없이 쓰면 되거든요. 다음은 스마트폰 사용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입니다.
요즘은 신청부터 사용까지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활용하는 경우가 많아서 조금 부담스럽거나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럴 때는 무조건 복잡한 앱을 설치하거나 웹사이트를 여러 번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주민센터 방문이나 전화 문의를 통해 신청 도움을 받으시는 게 가장 안전하고 편해요. 그리고 선불카드 방식은 사용법도 단순하고 스마트폰을 안 써도 되기 때문에 스마트폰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받아서 카드처럼 쓰면 되고 별도의 앱이나 로그인 절차가 필요 없으니까요. 이번에는 배달앱이나 온라인 쇼핑을 많이 하시는 분들을 위한 팁입니다. 서울사랑상품권 같은 지역화폐는 일부 배달앱이나 온라인 쇼핑몰에서 쓸 수 있는 혜택이 있어서 이런 생활 패턴이신 분들은 지역화폐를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배달 음식을 자주 시키시는 분들은 쿠폰과 연계된 환급 혜택까지 받을 수 있으니 꼭 확인해 보세요. 하지만 배달앱 사용이 익숙하지 않거나 온라인 결제가 어려운 분들은 신용체크카드 포인트를 받는 게 더 안전하고 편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평소 동네 상권이나 시장, 고정 거주 지역에서 주로 생활하시는 분들, 지역 상가, 전통시장, 동네 슈퍼나 약국 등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지역화폐가 정말 딱 맞아요. 지역화폐를 쓰면 지역 경제도 살리고 주변 가게들도 도울 수 있으니 일석이조입니다. 단, 이사나 주소 변경 시 위에서 말한 것처럼 불편함이 있을 수 있으니 주소가 안정적이고 고정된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 생활 패턴과 환경을 정확히 생각해서 내가 가장 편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을 고르는 거예요. 그리고 어려우면 주변 가족분들이나 주민센터 도움을 받으면서 천천히 차근차근 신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소비 쿠폰을 받을 때 지역에 따라 혜택이 달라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같은 육십오 세 이상이라도 사는 곳에 따라 받는 금액이나 쓰는 방법이 조금씩 다릅니다. 먼저 가장 큰 차이는 수도권과 비수도권 간 지급 금액입니다. 수도권에 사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삼만 원이 지급되고 비수도권에 사는 분들은 육만 원이 지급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비수도권에 사는 분들이 조금 더 많은 혜택을 받는 셈이죠. 그 이유는 지역별 물가나 경제 상황을 고려한 것으로 지방 경제를 살리기 위해 상대적으로 혜택을 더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수도권이라고 해서 혜택이 적은 건 아니고 다른 특별 혜택들이 있어서 잘 활용하면 충분히 좋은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서울사랑상품권 같은 지역화폐인데요. 서울시에서는 서울사랑상품권을 통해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고 있어요. 이 상품권은 동네 가게뿐만 아니라 서울시에서 지정한 배달 앱이나 온라인 소상공인 앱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서 편리하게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서울배달 플러스 땡겨유라는 배달 앱에서는 이만 원 이상 삼 회 주문 시 만 원을 지역화폐로 환급해주는 혜택도 있는데요. 이런 이벤트를 잘 활용하면 실제로 내 지출보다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답니다. 그 외에도 각 지방자치단체마다 지역화폐 혜택과 이벤트가 조금씩 다릅니다. 예를 들어 부산, 대구, 광주, 대전 같은 지역에서도 지역 상권 활성화를 위해 지역화폐 사용에 추가 인센티브를 주는 경우가 많으니 자신이 사는 지역 주민센터나 홈페이지를 통해 꼭 확인해 보세요. 하지만 이렇게 지역화폐를 사용할 때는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먼저 지역화폐는 원칙적으로 해당 지역 내에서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주소지를 변경하거나 이사를 가게 되면 이전 지역에서 받은 지역화폐를 다른 지역에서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사 계획이 있거나 자주 지역을 이동하는 분들은 지역화폐보다 카드 포인트나 선불카드를 선택하는 게 훨씬 편합니다. 그리고 일부 소규모 가게나 전통시장은 지역화폐를 우대해서 받는 곳도 많지만 대형 프랜차이즈나 일부 온라인 쇼핑몰에서는 사용할 수 없는 경우가 있으니 미리 사용처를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역화폐는 스마트폰 앱으로 관리하는 경우가 많아서 스마트폰 사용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가족이나 주변 도움을 받아 사용법을 익히는 게 필요합니다. 지역별로 조금씩 다른 혜택과 조건을 잘 알아두고 내가 사는 지역에서 가장 알맞은 혜택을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번 소비쿠폰 신청할 때 특히 놓치기 쉬운 부분들이 있어서 꼭 기억해 두셔야 해요. 첫 번째로 출생신고가 늦어지는 경우입니다. 우리 주변에 신생아 출생신고가 지연돼서 주민등록에 등록이 안 된 가족들이 종종 있거든요. 예를 들어 손주가 태어났는데 출생신고를 빨리 하지 못해서 아직 주민등록에 안 올라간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처음 신청 대상에서 빠질 수 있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정부가 구월 십일까지 출생신고를 마치면 소급해서 지원금을 받을 수 있도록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출생신고 안 하신 분들은 꼭 빠르게 신고를 완료하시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해외에 오래 있다가 최근에 귀국한 분들입니다. 우리나라를 떠나 외국에서 오랫동안 생활하다가 다시 돌아오셨는데 주민등록이 바로 정상 등록되지 않았거나 행정 절차가 늦어진 분들이 있어요. 이럴 경우에도 소비쿠폰 신청이 누락될 수 있으니 귀국 후 주민등록 상태를 반드시 확인하시고 필요하면 주민센터에 문의해서 도움을 받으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 기초생활수급자분들도 이번 소비쿠폰 대상에 포함되지만 수급 자격 갱신이나 변경이 제대로 반영되지 않아 지원에서 빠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분들은 평소 복지 담당자와 잘 연락하고 자격 상태를 꼼꼼히 확인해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외에도 최근에 이사를 했거나 주소지를 변경한 분들도 주민등록 상태와 주소가 정확히 등록돼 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해요. 만약 주민등록과 실제 거주지가 다르면 지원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특히 수도권과 비수도권 간 이동 시 추가 혜택이 있을 수 있으니 이 부분도 꼼꼼히 챙기셔야 합니다. 만약 신청을 하려는데 복잡하거나 잘 모르겠다면 가까운 주민센터를 방문하거나 전화로 상담받는 게 가장 확실하고 편리합니다. 요즘은 가족들이나 이웃분들도 함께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혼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꼭 도움을 받으세요. 실제로 이런 부분을 놓쳐서 혜택을 못 받은 분들이 꽤 많았는데 주민센터에서 다시 상담받고 출생신고나 주소 정리를 마쳐서 늦게라도 혜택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포기하지 말고 꼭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복지 담당자와 상담하면서 내 상황에 맞는 최선의 방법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조금 번거롭더라도 이렇게 꼼꼼히 챙겨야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놓치지 않고 챙길 수 있으니까요. 이 모든 게 잘 챙겨져야 내 소비 쿠폰 혜택을 제대로 받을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소비 쿠폰 신청할 때 꼭 조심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특히 요즘은 스미싱 문자 같은 사기 수법이 늘고 있어서 더욱 주의가 필요해요. 먼저 스미싱 문자 피해입니다.
스미싱이란 문자 메시지에 악성 링크를 숨겨놓고 그걸 클릭하면 개인정보나 금융정보가 빠져나가는 사기 수법이에요. 최근 정부 지원 관련 문자로 위장해서 보내는 경우가 많아졌는데 소비쿠폰 신청하세요 하면서 이상한 링크를 보내는 문자는 절대 누르지 마세요. 공식 정부 기관이나 금융기관에서는 인터넷 주소가 포함된 문자 메시지를 보내지 않습니다. 만약 의심스러운 문자를 받으면 가족이나 지인과 상의하거나 가까운 주민센터나 공식 사이트에 직접 방문해 확인하세요. 다음은 신청 시 흔히 하는 실수들입니다. 예를 들어 출생연도 끝자리별 요일제를 지키지 않고 신청하거나 신청서에 주민등록번호를 잘못 입력하는 경우가 있어요. 또는 신청한 쿠폰 종류를 잘못 선택해서 내 생활에 맞지 않는 쿠폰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처음부터 서두르지 말고 차근차근 확인하면서 신청하셔야 합니다. 가족이나 주변 도움을 받아서 천천히 진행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사용기한을 엄수하는 것입니다. 이번 소비 쿠폰은 사용기간이 정해져 있어서 기한 내에 쓰지 않으면 쿠폰이 사라지고 다시 돌려받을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십일월 말까지 사용하지 않으면 국고로 환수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혹시 많이 바쁘거나 까먹기 쉬운 분들은 달력이나 휴대폰 알림 기능을 이용해서 사용 기한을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혹시라도 피해를 입거나 이상한 점이 있다면 바로 공식 신고 및 문의처에 연락하는 게 중요합니다. 주민센터, 정부 콜센터 백십, 금융감독원 등 공식 기관이 있으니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마시고 꼭 도움을 요청하세요. 이런 기관들은 여러분을 도와주기 위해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민생회복 소비쿠폰에 대해 꼼꼼히 살펴봤는데요. 다시 한번 핵심 내용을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은 이번 소비쿠폰 지원 대상이 되시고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라 요일제가 적용되니 신청 날짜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신청은 카드포인트, 지역화폐, 선불카드 중에서 내 생활 패턴에 맞는 방식을 골라야 하는데 평소 사용하는 카드가 편하다면 카드포인트, 동네 시장과 골목 상권을 자주 이용하신다면 지역화폐, 스마트폰 사용이 어렵거나 카드 사용이 익숙하지 않다면 선불카드를 추천드렸죠. 그리고 이사 계획이나 온라인 쇼핑, 배달앱 사용 등 내 상황에 따라 선택을 달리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 신청할 때는 스미싱 문자 같은 사기 문자를 조심하시고 신청서 작성 시 개인정보를 정확히 입력하는 게 꼭 필요합니다. 사용 기간도 엄수해서 쿠폰 혜택을 꼭 받으셔야 해요. 여기서 중요한 점. 혼자 하시기 힘들면 가족이나 주변 분들의 도움을 꼭 받으세요. 가족이 함께 신청 절차를 도와주면 실수도 줄고 더 쉽게 빠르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변에 계신 어르신들께도 이번 소비 쿠폰 정보를 널리 알려주세요. 가족끼리, 이웃끼리 함께 정보를 나누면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놓치지 않을 수 있거든요. 나만 잘 챙기면 된다가 아니라 서로 도우면서 우리 모두 함께 행복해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 바로 가족과 함께 주민센터나 온라인 신청 창구를 방문해서 민생회복 소비쿠폰 신청해 보세요. 혜택을 잘 챙기셔서 알뜰하고 따뜻한 생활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소비쿠폰, 이건 단순한 혜택이 아니라 여러분이 그동안 쌓아오신 노력과 삶의 대가로서 당연히 받아야 할 권리입니다. 혹시 내가 이런 걸 받을 자격이 있을까? 복잡하고 어려워서 신청하기 힘들 텐데라고 생각하셨다면 그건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누구나 받을 수 있는 소중한 권리이니까요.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권리를 당당하게 행사하셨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누구보다도 여러분이 먼저 챙기고 가족과 주변 분들에게도 알려서 함께 누리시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과정이 어렵거나 헷갈리실 땐 언제든지 도움을 요청하세요. 가족, 이웃, 주민센터, 복지 담당자 모두 여러분을 돕기 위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일상에 꼭 필요한 정보와 따뜻한 응원을 전해드릴 테니 다음 영상도 꼭 기대해 주세요. 우리가 함께하면 더 힘이 되고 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나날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당신은 꼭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